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오늘도 먼 산 깊은 골로 여름철 대표적인 버섯, 항암버섯인 에, 자연산 꽃송이버섯 보러 왔습니다. 아, 이거 오는 도중에 아, 저번 주말 에, 전부터 내린 비로 폭우로 아, 집이 대파되고 어, 도로도 유실되고 다리도 끊어지고 에, 그런 현장을 보니까 마음이 아픕니다. 아, 하루빨리 아, 신속한 복구가 되고, 그리고 전국적으로 이번 폭우로 희생당하신 고인 되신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아, 참 마음이 아픕니다. 오늘도 주어진 시간 안에 열심히 한번 싸돌아 산행하겠습니다. 안전산행 위주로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꽃송이버섯 봤습니다. 봤는데 비 맞아가지고 그냥 쫄딱, 아, 비 맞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 곰팡이가 이렇게 졌습니다. 아, 이거 뭐 손질하면은 백숙용이나 약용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비 맞고 이제 날이 뜨겁고 이제 폭염이 지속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예, 생깁니다. 여기가 좀 큰 것들이 나오는 곳인데 이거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 아, 곰딸기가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음, 저번에도 곰딸기 엄청 따먹었는데 그때는 영상에 안 담았습니다. 비가 오는 바람에. 아, 아, 곰딸기가 일반 산딸기 있잖아요. 더 크고 알이 크고 아유 맛있습니다. 이게 곰딸기입니다. 곰딸기. 음, 아, 폭염이 요새 또 며칠간 지속되니까 아, 바람도 안 불고 오늘 후덥지근합니다. 이야, 꽃송이입니다. 꽃송이, 대물꽃송이. 아, 여기서 제대로 된 거 하나 보네요. 야, 위에 나무가 살짝 걸쳤는데 성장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 없습니다. 야, 대물급인데, 대물급. 키로급.
사십이 넘네요. 길이 사십, 넓이가 어, 삼십 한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야, 망가지지도 않고, 이번 비에 망가지지도 않고, 먼저 겉에 약간 에, 이제 비가 그치고 이제 무더위가 시작되니까 겉에가 좀 살짝살짝 에, 색깔이 변했습니다. 변했지만은 에, A급입니다. A급. 아, 채취하다가 아, 조금 떨어져 나갔고요. 지금 이 끝부분도 떨어져 나가려고 그러네요. 한번 들어볼게요. 아, 한 손에 들으니까 부서질까봐. 보기보다 크기에 비해서 에, 물기가 싹 말라버려 가지고는 또 비가 그치면서 어, 덥고 또 바람이 여기가 좀 높은 지대라서 바람이 많이 부니까 수분이 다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크기에 비해서 무게 가볍습니다. 한 많이 나가면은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 그 사이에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굿입니다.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아, 오늘 이거 기대를 조금 오래간만에 와서 기대를 하고 왔는데, 에, 벌써 성객이 다녀가신 모양입니다. 발자국들이 있는 거 봐갖고, 아, 생각보다 눈이 안 띕니다. 아, 이렇게 깨끗하죠? 굿입니다. 아, 꽃순입니다. 다 펴버렸네요. 예, 성장을 멈췄습니다. 아, 오늘 잔뜩 기대를 하고 왔는데, 예, 눈에 아직까지는 많이 띄지 않습니다. 예, 꽃순이 일 타 이 피입니다. 야, 민달팽이 요놈 나와라. 아, 아직은 작습니다. 음, 네, 꽃잎이 많이 폈네요. 아, 반갑다, 꽃순아. 아, 여기 숨어 있었네. 달팽이들 그냥, 달팽이들, 민달팽이들 계속 봅니다. 이거는 애미 여기 있고, 애미 새끼 이렇게 같이. 미안하다. 달팽이들 주식입니다. 꽃송이 버섯이. 달팽이도 그렇고 뭐 개미, 거미, 온갖 벌레들이 어, 꽃송이 버섯에서 어, 자기들 먹을 거 챙겨갑니다.
예, 꽃순이입니다. 꽃순이. 아, 큰 놈들은 안 보이고 다 요만한 사이즈들이 많이 보이네요. 아, 그래도 아, 이렇게 보여주니까 좋네요. 아, 꽃순아, 시집 가자. 아, 여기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야, 뚫고 나오니라고 애썼다. 애썼어. 아, 오늘은 다 이만한 사이즈들만 보여줍니다. 아, A급입니다. A급. 꽃순아, 시집 가야지. 가자. 아이고, 이제 나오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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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송이가 나옵니다. 오백 원짜리만한 거. 이런 거 열흘 후에, 어차피 오늘 가고 나면 한 번 정도는 더 올 것 같습니다. 한 열흘 후에, 열흘에서 한 십 일 후에 올 것 같습니다. 아, 무럭무럭 커라. 야, 큰 놈이 보일 때도 된 것 같은데. 아, 아, 저거 하나 있네요. 저기, 저기, 저거 보이죠? 쓰러진 나무 밑에 가보겠습니다. 에, 꽃송이 맞습니다. 이놈도 그렇게 크다 크진 않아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에, 아주 깨끗합니다. 꽃순아, 너도 시집 가자. 야, 꽃순입니다. 아이고, 깨끗한 A급이네요. 야, 좋습니다. 야, 야, 깨끗하게 성장했습니다. 아이고, 이쁘라. 어, 아주 큰 것들은 아까 키로고 보고 안 나옵니다. 어, 또 중간 사이즈 좀 큰 것들 팔, 구백 대 좀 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눈에 안 보이고요. 아이고, 일타 이피인데, 일타 이피인데 여기 벌레 두 마리 있고, 이쪽은 조금씩 덜 폈는데 이쪽은 완전히 비 맞아 가지고 완전 펴버렸습니다. 아, 흙으로 돌아가는 중이고, 요거도 요거도 자리를 잘못 잡아서 이제 올라오는데 이게 펴버렸습니다. 비를 너무 많이 맞아버리니까 성장도 못하고 이렇게 펴버립니다. 예, 안타깝네요.
지금 여기 예, 쓰러진 나무 밑에 예, 노란 거 보이죠? 꽃송이 버섯입니다. 야, 하도 안 보여가지고 제가 샅샅이 지금 보고 있거든요. 야, 여기 숨어 있었네. 아, 크기는 큰데 어, 서 있는 나무 밑둥에 자라야 이게 좀, 좀 깨끗하게 자라는데, 쓰러진 나무 이렇게 에서 나왔기 때문에 꽃송이가 모양도 안 좋고 그렇습니다. 야, 그래도 쓸만합니다. 아, 꽃순아 시집 가자. 야, 이거 못 보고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 저 위에서 지금 저 위에 저 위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니까 야, 돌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긴가민가 해가지고 조금 내려와서 보니까 예, 꽃송이 같이 보이더라고요. 그래갖고 내려오니까 진짜 꽃송이 맞습니다. 야, 깨끗하게 성장했습니다. 이게 넘어간 나무 뿌리에 있어 가지고 비를 맞아도 이렇게 빗물이 그냥 그냥 흘러내리니까 아, 깨끗하게 이렇게 있, 있습니다. 아, 이쁘다. 이야. 어, 계곡물이 물이 다 빠져가지고 에, 딱 좋은 정도의 수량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에, 물이 깨끗합니다. 아, 여기서 좀 씻고 쉬었다가 에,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꽃송이가 안 보이네요. 또 이곳 산지는 제가 어, 십 킬로미터 왔다 갔다 이렇게 채취하는 곳인데, 야, 하나가 안 보이네요. 하나가 안 보여. 아까 쭉 오면서 <coughs> 나오는 자리를 봤는데 안 보입니다. 안 보여집니다. 하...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한번 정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안쪽으로는 잘 안 들어가거든요, 제가. 근데 오늘은 좀 안쪽까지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아, 저 앞에 빨갛게 보입니다. 빨갛게 보이는 거 뭔지 알겠죠? 빨간 딸이 보입니다. 빨간 딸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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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지도 못한 아, 심을 봤습니다. 우, 이거 몇 구야 이거? 하나, 둘, 셋. 오구입니다. 오구. 이야, 오구심을 봤습니다. 아, 이야, 기분 좋습니다. 올해 들어 오구대가 처음인가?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오구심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야, 지금 소생들이 있는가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아, 독대인지 아니면 소생들이 있는지 지금 봐갖고는, 아, 여기 있네요. 야, 여기 밑에 오행 두 채가 있네요. 아가삼이 있습니다. 어, 사구, 삼구는 안 보이고요. 일단은 예, 이 일대를 또 찾아보겠습니다. 야, 채심을 했습니다. 아, 보십시오. 삼이 잘 빠졌습니다. 아, 요거 묵은 싹대 있죠? 어, 싹대 예, 끊어졌습니다. 요거, 요거 묵은 싹대. 예. 아, 오구심 이쁘게 잘 빠졌네요. 예, 잘 빠졌습니다. 대충 뭐 봐도 내두가리도 한번 했거든요. 내두가리도 한번 하고 대충 봐도 십오 년에서 이십 년 그 사이로 추정이 됩니다. 삼을 알 수 있는, 나이를 알 수 있는 건 삼밖에 없습니다. 삼밖에. 우리 사람들은 그냥 추정만 할 뿐입니다. 예, 삼씨, 예, 묻어주고요. 또 이거 삼씨 좀 이 근방에다가 분산시켜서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 딸 이렇게 분산시켜서 에, 묻어주니까 한 이 년인가 삼 년 후에 나오더라고요. 아, 좋습니다. 굿입니다. 예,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아, 여기는 뭐, 그, 침엽수 군락, 그러니까 숙주목들이, 꽃송이버섯 나는 숙주목들이, 예, 대군락지는 아닙니다. 아, 예, 그렇지만, 아, 또 이쪽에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한번 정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꽃송이는 안 보이고 요 흰털 깔때기 버섯 보십시오. 와, 집중호우가 내리고 난 다음에 날이 뜨거워지니까 보십시오. 하, 완전히 와, 대군락입니다. 대군락. 와, 어마어마하게 났네요. 어마어마하게 진짜. 이 앞에까지, 이 앞에까지. 와, 지금 저 위에는 지금 안 담았거든요. 사진상으로. 아, 영상을 안 담았거든요. 예, 근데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와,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앞으로 쌀이버섯, 능이, 송이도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올해도 구월달까지 폭염이 지속된다고 하니 그때도 또 가뭄이 들고 하면은 능이, 송이도 뭐 큰 기대를 예, 못할 듯 한데 또 구월달 가서 상황을 봐야겠죠. 엄청 많습니다. 아까 저 위에도 엄청 많은데 예, 그거 다 못 담았습니다. 야, 물이 아주 시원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름에 오면 엄청 시원한 곳인데요. 물이 말라있다가 집중호우 때문에 물이 많이 불었습니다. 야, 큰 물은 빠져나가고, 아, 이렇게 딱 좋은, 어, 수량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골바람이 엄청 시원한 곳입니다. 아, 여름에 한번 또 지나가다, 지나가는 길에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아, 좋습니다.